안녕하세요. 일동제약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일동제약 체크를 좀 해볼 건데 현재가 32,500원으로 9% 상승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34,600원까지 올라갔다가 긴 윗꼬리를 남기면서 이러한 상승의 흐름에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굉장히 불안하고 무서우실 겁니다. 그리고 연일 이어서 상승의 흐름이다 보니까 기대감까지 같이 갖고 계실 건데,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심리적인 영향이 주가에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동제약 주가 방향성에 대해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 주남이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현재 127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이번 연도까지 200분 정도 소수 정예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 소통방에서 분명하게 정보 제공과 기술적 분석, 거시적 분석에 주주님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지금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셔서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도움을 받아 가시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지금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